지오디입니다.
오!
지오디.
지오디는 없었죠?
음악.
지오디 어때요?
잘 몰라요.
지오디와 함께할 노래는 이천십사 년 정규 팔 집의 타이틀곡 하늘색 약속입니다.
약속.
오늘 지오디의 복장까지도 지오디의 복장까지도 하고 왔습니다.
그러네.
누가 봐도 지오디예요. 태연 씨 좀 알고 있나요?
좀 바빴어요.
어.
우리 그때 다 이천십사 년이면 소녀시대 샤이니는 잠도 못 잘 때였어요.
아, 네, 그때 정말 치열했죠.
아, 너무 바쁠 때. 그래도 바빠도 음악을 좀 들어야죠. 자, 자, 지오디 하늘색 약속. 다 같이 비빔밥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두 손으로 으짜.
아, 그래. 이 노래 알지?
어, 이 노래 되게 많은데?
노래 알지?
데니안 선배님 파트 나오겠구나.
어, 오늘 되게 벅차다, 노래가. 벅찬 느낌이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는 노래다.
지금이야, 지금.
미안해.
후배들 인사도 두 번, 구십도 꾸벅 그만해 꾸벅 난 쿨한 두 번 타자에 내가 홈런 쳐줄게.
됐습니다. 도현 씨는 어디 보고 있는 거죠? 예. 양파를 정확히 보면서 미친 듯이 적고 있습니다.
와.
두 번을 약 한 열 번 하지 않을까요?
오.
두 번, 두 번, 두 번.
그래.
아, 뭐야.
아니, 근데 약간 두 분이 같이 부르셨어요? 그죠?
같이 부른 건 아니고 약간의 코러스가 나왔죠.
하루 두 번, 뭐 나왔어.
어, 아니 뭐가 뭘 이렇게.
그러니까 이거 태우가 그런 걸 고쳐야 돼, 진짜로.
방해하셨어.
그냥 준이 형이 하면 좀 하게 놔둬야지. 우리가 이런 곤란을 겪잖아.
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분 한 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윤계상 씨부터 갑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그림자
그림자도 두 번, 뭐도 두 번. 그다음에 사자에 내가 한번 져줄게.
어, 비슷해 비슷해.
어, 나도 가야겠다.
비슷해요?
저 저 저 저 나래 나래 나래.
어? 잠깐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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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야, 의외입니다. 우리 이제 에이스여야 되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키 받쓰판 오픈!
그날 인사도 두 번, 아쉬움 두 번, 뭐 두 번, 두 번, 두 번 다 가져와 내가 다 고쳐줄게 뭐 이런 거였는데.
자, 피오 받쓰판 오픈!
모두들 두 번, 인사도 두 번, 구십 도 두 번.
구십 도가 있었나 보다.
다 내가
구십 도로 인사를 해?
인사도 두 번, 후배들 인사도 두 번, 구십 도 꾸벅.
넉살 받쓰판 오픈.
뚜벅, 뚜벅도 있는 것 같아서. 가자, 내가 눈물 지워줄게.
두고 두 번, 두 번. 가자 내가 만남 쳐줄게.
만남을 쳐줘?
만남.
인사 두 번, 뚜벅.
구십 도 꾸벅 그만해 꾸벅.
유정의 받쓰판 오픈!
인사도 두 번, 구십 도 꾸벅. 뭘 쳐줄게.
그렇지, 구십 도 두 번.
뚜벅이 아니라 꾸벅이네.
아, 뚜벅이 아니라 꾸벅이.
아, 뭐 결정적인 걸 지금. 오, 신동엽 씨가 박수까지 좀 쳐줍니다.
지금 한해 형이 자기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꾸벅 앞에서 나왔다고 지금 또 얘기를 좀 해줬어.
하나 못 들었나?
하나 들었어요.
뚜벅 가자 내가.
뚜벅도 있는 것 같아서.
말등인 것 같은데.
유정의 받쓰판 오픈!
어? 어?
뚜벅이라고 해놔.
키처럼 하려고 뭐 해놨어요.
한번 같이 열어줘, 열어줘. 열어, 빨리 열어, 빨리 열어.
한해 오픈.
핵심.
자, 적으세요. 오픈이 됐습니다. 예.
뚜벅, 꾸벅이 아니고.
아, 아, 아 꾸벅, 꾸벅, 꾸벅. 인사도 두 번, 구십 도 꾸벅, 따따 주먹 한두 번, 다 잘한다고 해줄게.
구십 도 꾸벅 구십 도.